안녕하세요, 변우석입니다. 오늘은 근로기준법 제이 조 이 호에 있는 사용자라는 개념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에는 사용자란 사업주, 사업경영 담당자, 그 밖의 근로자에 관한 사항에 대하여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사업주란 근로자를 사용하여 사업을 행, 행하는 자, 결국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는 개인 사업주를 얘기하는 거고요. 법인은 법인을 말합니다. 그다음 사업경영 담당자라는 것은 사업경영 일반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자, 결국 일정한 부분 또는 전부 이거에 대해서 위임을 받아서 대외적으로 사업을 대표하거나 대리하는 자를 사업경영 담당자, 일반적으로 임원들을 많이 얘기하고요. 그리고 그 밖에 근로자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는 근로조건의 결정이나 실제 근로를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감독 권한을 갖고 있는, 그래서 일정한 책임과 권한이 사업주에 의해서 부여된 자, 그래서 일반적인 뭐 인사팀장 정도, 회계팀장 정도를 근로자에 관한, 관한 사항에 대해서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법인의 경우에 조직도 개념을 한번 보면요. 먼저 주식회사, 어느 주식회사가 있다. 그럼 사업주는 그 법인 자체입니다. 사업주는 그 법인 자체고요. 개인 사업자는 개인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사업경영 담당자라고 하면 대표이사나 임원 등을 말하고요. 그 다음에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 그러면 인사급여 책임자, 노무관리 책임자, 각 부서의 부서장들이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입니다. 이런, 이런 사용자, 결국 사업주와 사용자는 좀 다른 개념이죠. 사용자가 포괄적인 개념이고, 사용자 안에 사업주, 사업경영 담당자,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라서 꼭 사업주만이 아닌 경우에도, 사업주가, 아, 사업주가 아닌 경우에도 근로기준법상 형사처벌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에서 형사처벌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최저임금을 위반한다든지 임금체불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형사처벌이 있는데, 그리고 노조법 관련해서도 여러 가지 형사처벌이 있고요. 원칙적으로는 사용자를 대표하는 대표이사, 개인사업자의 경우는 사업주가 그 형사처벌의 주체가 되는데, 어떤 행위 자체가 불법적인 행위가 있었다라면 이사 등 임원뿐만 아니라 팀장, 과장 등도 실질적으로 결정권을 가지고 사용자성이 있는 행위를 했다라면 형사처벌의 주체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사용자를 알아봤는데요. 이런 사용자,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자성이 있냐 없냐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면 사용자성이 있는 앞에서 말씀드린 그 사업주, 사업주를 위하여 행위하는 자, 사업 경영 담당자는 꼭 대표가 아니더라도 근로조건에 대해 일정한 결정권에 대해서 한 행동이 책임을 져야 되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고요. 그 노조법상 노동조합에 가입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사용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